응? 시작했나? 자, 백팔 번 같은 경우에는 또 주기 찾는 거예요. 계속 제곱하면 돼요. 근데 루트 삼이 있을 때는 계속 제곱하면 안 풀려요. 루트 삼이 있을 때는 가장 먼저 세제곱을 하고 그 애를 계속 제곱, 제곱 해서 일 나올 때까지 제곱, 제곱, 제곱 하시면 돼. 그러니까 일단은 세제곱을 먼저 해야 돼. 일단은 세제곱을 먼저 합시다. 자, 세제곱을 하시려면 z제곱을 해야 되고 z제곱은 암산 좀 할게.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 라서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되고, 이제 z 세제곱은 방금 구했던 z제곱에다가 z 하나 더 곱한 거지.
예.
방금 구했던 z제곱에다가 원래 나와있던 z까지 하나 더 곱하자. 얘는 합차 공식 쓸 수 있겠다. 사분의 흡, 흡, 흡 일 플러스 삼이니까 아 뭐야? 아 맞아?
맞아.
뭐야? 벌써 주기가 나왔다고? 벌써 주기가 나와버렸네. 어.
오,
거듭제곱 하실 필요가 없네. 세제곱하면 일이네. 아 뭐야, 기억 맞네. 괜찮으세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요거 볼까요? 요거. 자, 얘는 주기가 삼이니까 네 제곱은 누구랑, 누구랑 똑같을까? 몇 제곱이랑 똑같을까?
Z 하나?
나이스. 오 제곱은?
Z 제곱.
나이스. 두 개 더한 게 마이너스 일인지 보자는 거라서 우리가 계산해 놨던 거 있잖아요. 요거랑 요거 더한 게 마이너스 일인지만 보시면 돼요.
예.
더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나요? 음, 요거 두 개 더하면 허수 부분은 지워져요.
네.
음.
오, 오, 맞다.
맞네.
오.
맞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만족하는 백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물어봤는데, 자, 여기서 조금 바꿀게. 못생겼는데 안 못생겼어. 자, 요놈 있죠, 요놈. Z 세제곱의 n제곱으로 바꾸자. Z 세제곱의 n제곱으로 바꾸면 Z 세제곱이 뭐야?
어, 아, 일.
네, 일의 n제곱이니까 일이겠다.
아,
그러면은 요놈도 바꾸면 Z 네제곱의 n제곱이고 Z 네제곱이 Z 몇 제곱이랑 똑같다고?
예. Z n제곱이요? Z 제곱, 아니, 제트 원 H.
나이스.
예.
Z 일 제곱이라서 얘는 그냥 Z n제곱이 되고, 같은 논리로 얘도
Z 제곱 N.
Z 제곱의 n제곱이 되고, 그러면은 다시 써주면 디귿 같은 경우에는 Z n제곱 더하기 Z 이 엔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Z n제곱 더하기 Z 이 엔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지 물어본 거예요.
네.
여기까지 괜찮으세요?
예.
오케이. 자, 볼까요? 아까 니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을 바꿀 수 있었잖아요. 자, 제트 일 제곱이랑 제트 이 제곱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었죠. 일 제곱이랑 이 제곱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야. 여기 n자리에 일 넣으면 얘가 일 제곱이 되고 얘가 이 제곱이 돼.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죠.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죠. 그러면 요거는 참이 되나요? 일 넣으면? n자리에 일 넣으면?
음,
미안, 좀 더 식을 예쁘게 바꿔줄게.
예.
<laughs> 자, 이거 두 배의 zn제곱 플러스 z의 이엔제곱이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이고요. 양쪽 이로 나눠주시면 이렇게 되겠다.
네.
n자리에 일 넣으면 참인가요?
네.
네, 참이네요. n, n이 일일 때 되네. 자, n자리에 이 넣을 때도 볼까? n자리에 이 넣으면 얘는 z의 제곱이 되고 얘는 z의 네 제곱이 되는데 이 네 제곱이랑 똑같은 게 z의 일 제곱이지. 그러면 얘도 참이 되나요?
아니, 같지 않나요?
어? 뭐라고요? 아니야, 이거, 이거 그냥 순서만 바뀌었잖아.
아, 아, 그러네. 맞나요?
이일 때도 되죠?
네.
삼일 때만 안 돼.
아,
삼일 때는 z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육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안 되고 얘가 일, 일이니까 이가 나와야 돼. 그러니까 삼의 배수일 때만 거짓이고 삼의 배수가 아닐 때는 참이에요.
음,
자, 그럼 일부터 백까지 중에서 삼의 배수만 빼고 다 답이에요. 일부터 백까지 중에서 삼의 배수가 몇 개예요?
음, 육십칠 개, 아, 서른세 개, 즉 육십칠 개 아니에요?
서른세 개. 아, 삼의 배수 빼고 너는 답을 말한 거지.
네.
응. 백, 백에서 삼십삼 개 빼면은 이제 육십칠 개가 되는 놈들이고. 그래서 여기가 육십육이 아니라 육십칠이어야 돼. 그래서 요건 틀렸어. 요거야.
음, 예.
괜찮아?
생각보다.